Wrapping을 다 떼버린 우리 켈로스터 이쁘죠? 그래피티 같은 것도 돼 있고, 아, 봐, 흔적도 남아있고, 현대의 흔적. 저희 켈로스터 상사용에서 야무지게 꾸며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켈로스터에 썩어 빠져버린 브레이크를 교체를 하러 갑니다. 자, 우선 저희 켈로스터에게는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wrapping을 딱 뜯었을 때 도장 다 터지고 안에 빠데 보이고 사고의 흔적들이 아주 처절하게 아주 낱낱이 파헤쳐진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거 외에도 인제 마스터즈 내구 레이스에 한번 출전을 했지 않겠습니까? 그때 이후로 이 브레이크가 상당히 안 좋아졌습니다. 이 페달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밟고 있는데 안 밟히죠?
어, 뭐야?
브레이크가 안 밟혀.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갑자기 훅 잡혀.
줄 아나? 어.
잘못 밟으면 죽겠는데? 안 쓰는 건 아닌데 진짜 상태가 좋지 않다.
분명 오빠 밟고 있는데 아무런 미동도 없다, 차가.
어.
헐.
브레이크는 사실 안전이랑 제일 직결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고 항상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망한 베렌 살리기 프로젝트 두 번째 브레이크입니다. <laughs> 되게 아저씨 같았다. <laughs> 기회의 땅 김천입니다. 김천에는 뭐가 있다? 네오테크! 자, 우리 켈로스터 입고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벨로스터입니다. 자, 켈로스터의 브레이크를 한번 봅시다. 아, 심각하다고 볼 수 있죠. 캘리퍼 원래 빨간색입니다. 베렌은 원래는 아무리 더러워도 요 정도 컬러가 되는데 쟤는 뭐 그냥 탔다고 볼 수 있죠. 이게 뭐 아무리 케미컬 들이부어서 닦아도 안 닦이더라고요. 그리고 디스크 보시면 상태가 그냥 눈으로 딱 봐도 좋지가 않죠. 일단 갈라지기도 하고 여기는 패드가 닿지 않는 면적이거든요. 녹이 좀 슬고 잔량이 없진 않아요. 없진 않는데 패드 자체의 상태가 좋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따가 탈거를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여기다도 낙서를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 세종시 누가 썼죠? 분명히 이제 대전에서 이 차 전시할 때 wrapping이 된 부분에만 낙서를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했는데 여긴 wrapping이 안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행복합니다. 누루정씨 찾습니다. 누루정씨. 도마뱀차 찾습니다. 누구시죠? 감사합니다.
삼 년 동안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다음엔 벨티도 천만 달성 기원.
아, 벨트를 천만 킬로를 타달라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십일만이니까 네, 계산 안 되네요.
음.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요 차를 무슨 브레이크를 하겠다 해가지고 온 게 아니고 이 네오테크에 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사님께서 선택을 해주시는 브레이크를 장착을 하려고 했어요. 이 차를 서킷 세팅으로 탈지 공도용으로 탈지 이거는 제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중적으로 많이 장착을 하는 브레이크를 장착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아마 four P 제품이 들어갈 거고, 컬러는 요 녀석의 이제 외장 컬러 wrapping을 할 겁니다. 도색 터진 부분들을 다 수정을 해서 wrapping을 할 건데 이미 wrapping 컬러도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컬러를 선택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켈로스터 호강하는 중입니다.
얘가 에보 four P red.
네, 오, 실버 괜찮다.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인가요?
아노다이징 하나만 줄래? 아노다이징은 알루미늄에다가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도장을 하는 거예요.
아, 요렇게. 네. 아하, 네네네.
원하는 색.
아, 고민되네. 이걸로 할까? 좀 밝은 실버로 할까?
옐로우나 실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열을 받으면 컬러가 변하거든요.
음.
그냥 관리하기 편하기는 얘가 제일 나아요.
음.
나중에 때 타도 세척만 깨끗하면 항상 이 색깔을 유지하거든요.
그렇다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크, 좋다. 엠브이엠엔티 나중에 십 년 뒤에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까, 회장님?
<coughs> 지금 문 닫을 것 같은데.
<laughs> 저 차 뭐죠?
응.
포텐샤 뭐죠? 이 포텐샤 도대체 뭐죠? 예상하기로는 아, 조 대표님 차 같은데. 아, 이 포텐샤, 이 조 대표님이 포텐샤를 엄청 찾아 헤매셨거든요. 이 차가 이제 국산 후륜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이 멀리서 실내만 봐도 이 차가 뭔지 알아?
아, 그럼요. 와, 볼크레이싱. 야, 이거 뭐지? 지티에스? 기가 막힌 휠을 꽂아 두셨군요. 자, 여러분 이게 공개돼도 되는지 안 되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어쨌든 지금 이 포텐샤에 뭔가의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맞는 쇼크나 브레이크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과정이지 않을까. 아, 오, 와, 이, 이야, 후, 호, 디아블로.
우와, 저 뭐야? 우와.
와, 여러분 람보르기니 디아블로입니다. 이거 뭐죠? 이 차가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서 있다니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아, 근데 뭔가 지금 휠을 교체를 하시면서 아, 뭔가 지금 옵셋이 아, 조금 람보르기니 디아블로에도 들어가는 네오데크 에보 R입니다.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오, 진짜 맛있겠다. 지금 뒷타이어 사이즈가 삼이오입니다. 삼이오.
우와.
삼이오. 대한민국엔 없는 차가 없습니다, 진짜로. 십이 기통의 심장을 가진 야생의 황소. 또 디아블로는 응꼬가 매력 포인트지 않겠습니까? 뿅 하고 올라오거든요. 그게 매우 기가 막힌데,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변속기 한 번만 핥아보고 싶다. 기어노브 한 번만 손에 잡아보고 싶다. 촉촉촉촉. 짠, 저희의 고품이 나왔습니다. 그냥 개 썩었습니다. 크랙가 있고 위쪽은 제대로 이제 물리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 녹이 슬었죠. 딱 봐도 디스크 상태가 매우 좋지 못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패드를 한번 빼보고 싶은데.
리리리리리 하자. 자, 패드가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이 끝에 부분을 보시면은 쥐 파먹은 것처럼 조금 조금씩 다 떨어져 나갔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브레이킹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거든요. 디스크도 이렇게 균일하게 쓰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아프죠. 가운데 이제 홈 가져 있는 요 사이드면도 그렇고 이 각이 다 사라졌잖아요. 사실 저 혼자만 이렇게 타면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저는 약간 이제 에겐남 브레이킹을 좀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윤키예요. 사정 없거든. 저희 캘로그 돌리셨던 거 보셨죠? 사정 없거든. 윤키가 이 항상 조분조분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 속내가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가까이 하시면 안 됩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브레이크에 이제 요렇게 물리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물리는데 이 위쪽이 지금 안 물려가지고 녹이 슨 거잖아요. 지금 일정하게 균일하게 이 디스크의 면적을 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표면이 좀 잘못됐다든지 아니면 디스크가 변형이 왔다든지 하면서 이쪽 윗부분 요만큼을 쓰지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제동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올바른 브레이크 관리법이 아니다. 이거는 이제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평소에도 확인을 하면서 내 브레이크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쪽에서 개쩌는 걸 발견을 했거든요. 흉기입니다. 흉기. 야, 이거 토크렌치야.
크렌지야?
와, 이거 어디 쓰는 토크렌치야. <laughs> 개쩐다. 엄청 무거워요. 엄청.
오, 엄청 무겁다.
무겁지? 엄청 무겁지? <laughs> 야, 장착이 됐습니다. 네오테크의 에보 four P. 요 정도면은 이제 공도 주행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세팅이거든요. 패드는 제가 듣기로는 이제 네오테크의 스포츠 패드가 들어갔다고 들었고, 개인적으로 이제 실버를 좀 하고 싶기는 했는데 실버가 예, 이쁘기는 해요. 이쁘긴 한데 이제 관리적인 측면에서 스포츠 패드다 보니까 분진 같은 것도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아노다이징 된 요 캘리퍼를 선택했고, 디스크는 이렇게 ventilated로 사선으로 된 구멍이 나져 있는 열 관리에 조금 더 용이한 디스크를 장착을 했습니다. 안 지워지나요 이거?
웬만하면 안 지워져요.
정품 인증, 신사용 정품 인증. S S Y.
되팔렘 금지.
그지?
되팔면 죽여버릴 거야.
팔면 <laughs> 예, 갖다 팔면 진짜 쫓아갑니다 저.
이게 짝퉁이라는 잘 어울리네.
이렇게 빵빵하게 휠에 탁 저스트하게 꽉 찼죠. 브레이크가 이렇게 꽉 차야지 아 이제 만족도가 높다. 자, 고품도 깔끔하게 포장해서 실었습니다. 어? 아, 얘도 사야겠네. 얘를 안 샀네. 손잡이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왜 빠졌는지 진짜 도통 모르겠어.
잘 떨어져요.
몰라.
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물 들어오는데?
아, 아이 괜찮아.
비 오는데.
괜찮은 게 아니라 지금 이거 형 차 나눠준다며 지금 잠그면 어떡해요?
아, 안 잠겨요.
물 들어가면 어떡해요 여기?
아, 괜찮아요.
형 헬스 막 이거 들어오면 어떡해요 여기는?
진짜.
쑥 들어가가지고 흘러가지고 벽으로.
다 적이야, 적. 아, 진짜.
어, 그지, 그지.
요즘 좀 평온했죠?
<laughs> 그지, 그지.
그 나중에 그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뭐 백이라든가 이런 예, 적절한 지원 같은 게 혹시 없으실지.
어. 네, 한 대만 해드릴게요.
오! 어?
어,
버전 투 남았나요?
응, 그 다음 주 들어와요.
오,
오!
아, 이번 주 들어와, 이번 주.
와. 왜 아까 쇼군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했어?
대표님 좀 어려워.
난 만만하니까.
<laughs> 아니, 만만하다니.
만만하니까. 야, 씨, 야, 이 정도 찍어줬으면 백이나 들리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신사용 친해지기까지 걸리는 시간 한 삼 년 정도 걸리거든요. 아직 대표님 만난 지 한 일 년도 안 돼가지고 부끄럽습니다.
아, 좀 어색하지?
출고. 새로운 브레이크 네오테크의 four P. 아쉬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오테크 안에 뭐 제일 좋은 거 뭐 식스 피, 뭐 에보 R 뭐 이런 거 좀 꽂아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기 하시겠지만 마지막에 이제 휠 타이어 다 하고 나서는 서킷 주행도 한번 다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하지만 이걸로 막 츠쿠바 어택하는 것처럼 그런 기록을 뽑아낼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누가 가져갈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가장 이제 대중적인 세팅으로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서 four P로 장착을 했습니다. 아, 그지 그지. 제가 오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초반에 완전 비어있는 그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어.
물론 이게 패드, 디스크, 그리고 캘리퍼 자체의 성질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담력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초반에 확 잡히는 그런 바이트감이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일반 도로에서도 주행이 편하게끔 곡선으로 표현을 하자면 초반에 쫙 하고 올라가는 것보단 서서히 이렇게 올라갑니다. 서서히 올라가면서 굉장히 좀 이 컨트롤이 쉬운, 용이한 그런 세팅이거든요. 이게 초반에 바이트감이 좋으면 그 느낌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아, 되게 잘 선다, 발만 대면 욱 하고 꽂히네 라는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아, 브레이크 진짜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초반 담력이 브레이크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컨트롤하기 쉬운 용이성, 그리고 릴리즈를 할 때에 얼마만큼 섬세한 조작이 가능하냐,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엠피에 나가고 연습을 하고 이런 기록들을 뽑아내면서 제일 어려운 게 브레이크예요. 사실은 정말 브레이크를 조작하는 거는 너무 민감하고 어려운 부분이라서 아직까지도 헤매고 있는 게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브레이크 자체는 조작을 함에 있어서 숙련자가 아닌 초보자도 일반 도로에서 충분히 신뢰성을 느끼면서 쉽게 할 수 있다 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서 패드를 바꾸고 디스크를 바꾸고 궁합을 여러 개로 합치면서 또 달라집니다. 여기서 센 패드 끼면은 또 이게 초반 담력이 살아날 수가 있는 거고, 그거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하네요. 이렇게 네오테크 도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잘 만들어가지고 이 선물 받으신 분도 만족할 수 있게끔 열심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하자 있는 부분 없이 제 이름 걸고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오테크.